오늘은 서버슬램에서 제가 2주입 탄막 로그를 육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관련된 영상도 보여드리고 탄막 로그가 아샤바 잡는 모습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아샤바를 잡을 때 소비용품에서 독 저항 비약을 먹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이쪽으로 오십시오.
체력 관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그리고 도적을 플레이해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아샤바같이 단일 보스를 잡을 때는 연계 점수보다는 내면의 시야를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내면의 시야는 맵상에서 표식이 붙은 몬스터를 공격할 경우 게이지가 차는데, 내면의 시야 게이지가 다 차면은 4초 동안 기력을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샤바 보스는 한 마리만 나오잖아요. 이럴 때는 내면의 시야가 훨씬 좋죠. 무조건 내면의 시야 표적이 이 아샤바 머리 위에 뜨게 됩니다.
보십시오.
그러니까 아샤바를 계속 공격하다 보면 게이지가 자연스럽게 차고 내면의 시야가 발동하면서 기력이 4초 동안 무제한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 4초 동안 탄막을 계속 연사해 주시면 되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면의 시야 표식이 이제 아샤바 머리 위에 떴죠. 그 다음에 내면의 시야의 게이지가 여기 이렇게 밑에서 차오르는데, 근데 이 탄막 스킬이 연사력이 좋아요. 그래서 이 내면의 시야 표식 게이지가 엄청 빨리 찹니다. 한번 보시죠. 엄청 빨리 차죠? 그러면 이제부터 기력이 무한이 되죠. 그래서 4초 동안 무한 기력으로 탄막을 쏘고 그 다음 다시 게이지를 또 채우는 거예요. 또 4초 동안 무한으로 쏘고 또 게이지를 채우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탄막이 연사력이 좋기 때문에 이 내면의 시야와 시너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탄막은 회전 칼날보다 데미지가 좀 약해요. 그래서 그 데미지를 보충하기 위해서 주입 스킬을 2개 가져가게 되는데요. 주입을 한번 쓰게 되면은 스킬 2번에 대해서는 주입에 의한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요. 그러면 주입 스킬이 지금 2개니까 주입 한 번 쓰고 탄막 2번 날리고 주입 한 번 쓰고 탄막 2번 날리고 이렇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주입 스킬 2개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 주면은 지속적으로 강력한 딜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회전 칼날 못지않은 게 탄막 스킬이 부채꼴 모양으로 퍼져나가기 때문에 아샤바같이 등치 큰 단일 보스한테는 바짝 붙어서 탄막을 사용하게 되면 데미지가 굉장히 잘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꽁무니에서 탄막을 계속 써줍니다. 아샤바는 땅을 찍는 패턴, 그리고 입으로 물어뜯는 패턴 이후에는 먼 공간으로 도약을 하게 돼요. 이때 그림자 도약으로 빠르게 따라 붙어주세요. 아샤바가 도약 후 착지한 다음에는 보통 땅바닥을 반달 모양으로 긁는 패턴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때 아샤바가 앞으로 살짝 이동하니까 질주를 이용해서 또다시 아샤바 꽁무니로 바짝 붙어줍니다. 그 후 아샤바가 땅을 찍는 패턴에 대해서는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살짝 회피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꽁무니에 바짝 붙어서 탄막을 계속 연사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내면의 시야 버프를 계속 받으면서 탄막을 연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으세요. 그리고 아샤바를 공격하다 보면은 동빙이나 기절 같은 CC기가 아샤바 같은 필드 보스한테는 먹히지가 않아요. 대신 파란색으로 여기 아샤바 체력 밑에 이 게이지가 차게 되는데요. CC기를 사용할수록 아샤바 체력바 밑에 있는 이 게이지가 차오르게 됩니다. 아샤바 밑에 있는 이 게이지가 다 차게 되면은 아샤바가 무력화되게 돼요. 자, 이제 아샤바 무력화됩니다. 이렇게 무력화되죠? 그래서 필드 보스한테 CC기가 안 먹힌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CC기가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이렇게 프리 딜 타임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CC기도 필드 보스를 상대하는데 굉장히 유용합니다. 호를 그리는 패턴은 바짝 꽁무니로 질주를 통해서 붙어주시고, 양손으로 땅을 긁는 패턴은 엉덩이에 정중앙에 붙어주시면 맞지 않습니다. 호를 그리는 패턴은 질주로 붙어주고, 도약은 그림자 도약으로 따라 붙습니다. 그 다음 다시 그림자 도약, 호를 그리는 공격은 질주로 따라 붙고, 두 팔로 긁는 패턴은 가운데에서 피하고, 다시 그림자 도약. 탄막은 계속 써주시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입 한 번에 탄막 두 번, 주입 한 번에 탄막 두 번을 반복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쉽게 아샤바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쉽죠? 패턴만 숙지하시면 한 대도 안 맞고 클리어 가능합니다. 아샤바를 잡을 때 사용했던 스킬은 이거고요. 그리고 당연히 탄막 빌드니까 탄막을 찍었죠.
이제 중요한 거는 아샤바 잡을 때 중요한 거는 그림자 도약, 그림자 걸음이네요. 그림자 걸음이랑 질주 같은 이동기예요. 아샤바는 꽁무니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질주랑 그림자 걸음만 있으면은 데미지를 입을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무기 숙련을 찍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활보다는 쇠뇌가 좀 좋다고 보거든요. 탄막이 5발을 연사하는데 어차피 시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쇠뇌로도 충분히 빠르고, 무기 숙련을 찍을 경우 쇠뇌의 경우에는 극대화 피해가 10%나 증가하기 때문에 탄막에 부족한 딜을 보충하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패시브로는 착취를 찍었는데요. 착취 이게 저는 좀 효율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건강이 이제 체력 80% 이상인 몬스터를 건강한 상태라고 하고, 그리고 체력 35% 이하를 부상된 상태의 몬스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100% 체력에서 80%까지도 추가 데미지를 주고, 그리고 35%에서 0% 상태까지도 추가 데미지를 주는, 그러면 몬스터 체력의 55%에 대해서는 무조건 이렇게 12%, 18%에 달하는 추가 피해를 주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인 패시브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 다음으로는 주입을 두 개를 가져갑니다. 회전 칼날 빌드의 경우에는 회전 칼날의 경우에는 회전 칼날이 돌아오면서 칼날이 통과한 적 하나당 재사용 대기 중인 기술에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가 있어요. 근데 탄막은 그런 패시브가 전혀 없습니다. 주입 스킬을 하나만 사용하게 되면 회전 칼날의 경우에는 주입 스킬의 쿨 타임을 빨리빨리 줄여낼 수가 있는데 탄막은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탄막의 경우에는 주입 스킬 두 개를 사용하는 게 데미지 면에서 더 유리합니다. 탄막 빌드의 장점은 회전 칼날에 비해 다수 몬스터를 상대할 때 컨트롤이 되게 간단하고, 그렇다고 단일 보스를 상대할 때 회전 칼날보다 딜이 부족하지도 않다는 점입니다. 하나의 빌드로 던전 클리어도 쉽게, 그리고 보스전도 쉽게 하시고 싶은 분들에게 투주입 탄막 빌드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게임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